자, 리플 관련 뉴스가 또 발표됐어요. 자, 에스이씨와의 법정 싸움 중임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대형 지갑들, 네, 이 리플의 고래 세력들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자, 역대급 최고 수준으로 리플을 사들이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졌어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업비트와 빗썸, 국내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이런 코인 몇 가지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의 중반부랑 후반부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일주일 만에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세력 코인들 두 가지 소개해드릴 겁니다. 어떤 코인인지 또 어떻게 상승이 이루어질지 직접적으로 설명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무조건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수밖에 없는 이 세력 코인들 공개할 테니까 네, 기대하셔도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사랑 트레이더입니다. 자, 우선 리플 관련 뉴스가 또 나왔죠. 리플 이 세력들에 관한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아직 종료되지 않았죠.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도 리플의 대형 지갑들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지금 사상 최고치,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거 대형 지갑들 무슨 의미냐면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고래 투자자들, 고래 투자자, 고래 세력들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 대형 지갑들이 지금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다른 뉴스가 있어요. 자, 이 리플의 고래들이 최근 몇 달 사이에 삼억 개 이상의 리플을 매수했어요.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리하게 되면 이 전고점을 넘어설 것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리플 삼억 개면 현재 가격인 칠백 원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보면요. 자, 이천백억 원입니다. 이천백억 원. 여러분들, 이천백억 원의 리플을 지금 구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이거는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아닐 거예요. 그죠? 자, 이천백억 원어치를 구입할 능력이 있다면 이건 최소한 기관급이라는 의미죠. 자, 투자은행 수준의 기관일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관들이 왜 이천억 원 이상의 리플을 매수하고 있는지, 예, 이거에 대한 내용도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저 어떤 분이 저한테 처음 연락 주실 때 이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뭐 유료방 가입 같은 걸 권하는 게 아닌지 물어보셨었는데, 여러분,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 하지 않습니다. 유료방 없어요. 자, 제 목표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이 나라는 부자들한테만 혜택을 주고 서민들한테는 무관심한 상황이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뿐이에요. 제가 수익을 좀 덜 보더라도 여러분들의 삶이 좀 더 이렇게 나아질 수만 있다면 제가 기꺼이 모든 정보를 공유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한테 정말 고마운 마음이시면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정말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돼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문자로 숫자 이 이렇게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는 대로 수익 나는 코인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런 정보 공유를 통해서 여러분들 삶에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우선 업비트 상황부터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 있는 리플과 다른 코인들 모두 업비트에서 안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스팀의 경우 오늘 상승세 나오고 있고, 자, 온톨로지도 주말에 상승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 업비트에서 최근 거의 일주일 동안 거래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아, 이 아비트럼 코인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가 없죠. 자, 리플의 고래들이 몇 달 사이에 약 삼억 개를 매집했다고 했는데 제가 좀 전에 하나로 약 이천백억 원어치, 네, 이천백억 원어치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매수한 이유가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자, 아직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기관들이 이천억 원어치의 물량을 매수했다는 건, 자, 소송 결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기관들이 이 정보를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이천억 원어치를 매수할 만큼의 능력이 있는 정도면 뭐 소송의 경과, 소송의 진행 상황 이런 정보들은 뭐 충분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이 소송에서 리플이 패소할 것 같다면 이천, 이천억 원어치의 리플을 구매하겠습니까? 여러분들 같으면? 아니죠. 리플 절대 안 사죠. 기관들은 개미 투자자들보다 정보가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번 소송에서 이 리플이 무조건 승리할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그래서 이렇게 큰 금액을 투자해서 지금 리플을 매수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역대 최고치로 리플을 매집하고 있다는 이런 뉴스들. 여러분, 이 리플의 승소에는요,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의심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리플은 반드시 승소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영상에서 리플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말씀드리고 있죠. 또 카톡방에서도 항상 얘기 나누고 있죠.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서 걱정하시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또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되는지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카톡 채팅방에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